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가 포장용품 판매 영상으로 들고 왔습니다. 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들고 왔으니까 영상 보시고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양식 작성 부탁드립니다. 어, 앞에 보이는 이렇게 우체국 이 호 박스에 담겨서 갈 예정이고요. 박스는 재사용한 게 아니라 바로 새 박스입니다. 우선은 어, 판매 물품을 여기다가 꺼내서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에 꽉, 꽉 차는 게 지금 판매하는 물품이고요. 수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수봉에 그다음에 디테컷, 여기 뒤에 wrapping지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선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품을 하나하나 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wrapping지예요. wrapping지 도안으로 스무 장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이쁘고 어, 실제로 보면 약간 핑크 도안으로 어, 도일리 꾸밀 때나 그럴 때 수봉 꾸밀, 꾸미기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되니까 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총 스무 장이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거는 블로그 디자인 테이프 컷들인데요. 총 몇 컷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거의 다 크림피치님 아니면 은매님, 까만너구리님 것도 들어있고 이렇게 정말 다양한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잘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수봉을 하나하나 소개해 볼 건데요. 우선 인스가 들어있는 수봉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수봉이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인스 덩어리들이나 아니면 한 세트, 두 세트, 한 세트 정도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마감할 도무송이고요. 도안을 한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도안 공개를 하면 안 되는 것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빠르게 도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선 그 다음에 이건 안전배송 도무송, 도무송이고요. 한 세트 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엔 이거는 장미, 도일리, 아니 아니 도무송이고요. 이것도 도무송, 레터링 인스, 포켓몬 인스, 이거는 그 뭐지? 리스 인스인데 뒤에 파란색이랑 앞엔 핑크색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풍선 인스, 얼음 조각 인스 이만큼, 그 다음에 이것도 리스예요. 이거는 한 종류가 이만큼 들어있고요. 그, 이거는 도무송입니다. 얘는 얼음 인스고요. 이거는 어, 고양이 인스인데 앞에는 투명이고 뒤에는 불투명으로 같은 도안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얘는 잘못 나온 거고요. 이거는 장미 투명 인스 이만큼 있고요. 얘가 어, 이 도안 인스 이만큼 이렇게 풀렸는데 다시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는 이거는 폴라 인스 이만큼, 고양 인스 이만큼, 이 인스 이만큼, 마이 멜로디 인스 도무송 이만큼. 이게 아까 여기서 나온 것 같으니까 여기 다시 끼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이거는 파랑나비 인스하고 이 여자 인스가 한 두 장 정도 들어있습니다. 세 장 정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네, 첫 번째 수봉에는 이렇게 인스 한 세트나 아니면 조금 많은 인스가 차지하는 것들을 넣어놨는데요. 이제 수봉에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깜빡하고 소개 안 한 인스가 하나 있는데요. 이건 리스고요. 같은 색깔로 이렇게 이만큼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수봉에는 인스 덩어리가 들어있었고요. 이만큼 두께가 정말 빵빵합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 마감해 보도록 할게요. 이 도무송으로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무송을 떼서 쪽에서 붙일게요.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첫 번째 수봉 소개가 끝이 났고 이제 두 번째 수봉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수봉도 이렇게 꾸며져 있는 수봉이고요. 수봉에도 마찬가지로 인스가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인스 믹스들이 들어있고요. 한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는 토끼님 베이비돌 인스 한 장이 들어가고요. 다음에는 이거는 어, 떡메 믹스인데요. 굉장히 다양한 도안으로 들어가 있고 거의 한 오십 장 정도로 믹스가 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도안, 다양하고 블로그 도안들도 있고 예쁜 캐릭터 도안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인스, 아니 떡메 덩어리들인데요. 이거는 그 크림피치님 <clears throat> 무슨 우표 그 떡메들이었는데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렇게 색깔 다른 거 두 종이 들어갑니다. 이게 한 사십 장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다음에는 이 픽셀 떡메, 이것도 굉장히 이쁜데 어디서 구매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두 개 합쳐서 거의 오십 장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거 다 합치면 거의 백 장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는 이거는 마감용 도무송인데요. 총 사십 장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중복이 조금 있어요. 한 두 장, 세 장 정도 중복이 되어 있고 도안은 일단은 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하고 저 이 도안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 오십 장을 한번 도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올 무중복으로 오십 장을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두께는 좀 이렇게 있고 한번 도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약간 흐리게 하고 왔고요. 도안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도안은 보이니까 괜찮으시죠? 이렇게 도안들이 굉장히 이쁜 도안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대충대충 넘어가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어, 도안 다릅니다. 이렇게 다르고요. 뒤에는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네, 이렇게 도안 공개가 끝이 났고 봉투에 넣어주고 왔어요. 이 사십 장도 얘랑 도안이 거의 비슷하니까 네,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두 번째 소, 수봉도 소개가 끝이 났는데요. 이것도 수봉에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봉을 다시 정리하고 왔고요. 이 도무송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였고요. 이제 다음 세 번째 봉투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수봉인데요. 이것도 제가 꾸민 수봉입니다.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인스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보면 이거는 무료 인스 열다섯 장입니다. 얘는 따로 도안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안전배송 도무송이고 총 스무 장이 들어있어요. 얘는 이 도무송을 앞에 붙여버려서 따로 도안 공개 못할 것 같아요. 안전배송 도무송이 스무 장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건 인스믹스 칠십오 장 도안 공개 흐리게 가능이고, 얘는 띠인스 한 장, 그리고 이건 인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투명하고 불투명하고 거의 반반 들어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도안 공개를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도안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마감용도 들어있고 라벨지도 있고 도일리 꾸밀 수 있는 것들도 많이 들어있어요. 네, 이렇게 도안 공개가 끝이 났고요. 네, 이렇게 인스를 다시 넣어주고 왔는데요. 제 기준에서는 중에서 고퀄 정도 되는 인스들을 넣어봤는데요. 어, 이게 사람마다 보는 그런 게 달라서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제 기준에서는 중에서 고퀄 인스들만 넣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컷들인데요. 블로그 것도 있고 다이소 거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많이 들어있습니다. 두께는 어, 많이 <clears throat> 감아드렸는데 어떻게 잘 쓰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 세 번째 수봉이 소개가 끝이 났어요. 수봉에 넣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수봉에 다시 넣고 왔습니다. 얘로 마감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세 번째 수봉도 소개가 끝이 났는데요. 이제 네 번째 수봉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수봉은 이렇게 정말 파랑파랑한 수봉에 꾸며봤고요. 꾸민 건 아니고 그냥 인스 한 장을 붙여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한번 얘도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거의 부자재가 들어있는 봉투고요. 봉투는 이렇게 비었고 얘는 마감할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clears throat> 큐빅들을 이렇게 통에 담아놓은 건데요. 이렇게 담아서 사용하니까 이렇게 보고 딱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쓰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통도 이렇게 들어가고 큐빅 통이 들어갑니다. 다음에는 이건 도일리 페이퍼 이만큼이 들어가는데요. 다이소하고 <clears throat> 일본하고 이거 빨간색, 핑크색 도일리도 들어갑니다. 다이소 게 조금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는 이건 피규어 하나인데요. 유후와 친구들 피규어인가? 얘가 하나 들어갑니다. 그냥 장식용으로 쓰던 거라서 아무 먼지나 뭐 그런 건 안 묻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수봉에 넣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시 봉투에 넣고 왔고요. 이제 아까 이 도무송으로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봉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벌써 마지막 봉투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꾸민 봉투고요. 여기에도 포장 부자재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나비 펀치물하고 큐빅 네 개하고 레이스 끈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에는 얘는 막끈인데요. 막끈도 거의 한두 번 사용하실 만큼 넣어드렸고요. 다음에는 이거는 배경천이에요. 제가 배경천을 구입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작아서 어, 그렇기도 하고 이렇게 구매자께 하나 넣어드리려고 하나 넣었습니다. 이거 크기를 아마 보셔야 될 것 같아서 한번 펴서 보여드릴게요. 크기가 이게 이만큼 길이, 길이고 여기가 이만큼 길이에요. 영상에서 약간 끝부분이 모자란 정도더라고요. 저, 제가 쓸 때는 음, 이렇게 하셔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clears throat> 뭐 사진 찍을 때나 뭐 그럴 때 이거 펴서 쓰면 굉장히 이쁘니까 이렇게 천을 하나 넣어드렸고요. 다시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시 넣어주고 왔고요. 이건 아까 이렇게 선이 그어져 주름 같은 게 있었는데 다리미로 한번 쫙 펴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배경천이 한 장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는 지퍼백하고 피피가 들어있어요. 이만큼 들어있고 음, 굉장히 다양한 종류로 넣어드렸습니다. 얘네도 수봉에 다시 넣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시 넣어주고 왔고요. 어, 이 도, 이 수봉에는 안 어울리지만 이 도무송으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수봉, 수봉까지도 다 소개가 끝이 났는데요. 어, 판매는 항상 될 예정이니까 이렇게 댓글에 양식 작성 부탁드리고요. 양식은 어, 설명이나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상 안녕.